135와 x의 합은 135의 10배와 같습니다. 식을 쓰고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앞에서부터 135와 x의 합을 식으로 나타내면 135 더하기 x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135의 10배와 같다. 135의 10배는 135 곱하기 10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 이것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지금 이 10배는 계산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식을 정리하면 135에다가 x를 더한 것은 10배니까 여기에다가 0을 하나 붙여주는 거랑 같은 거죠. 두 수를 더해서 자, 어떤 수의 합이 나왔어요. 그럼 이때 x를 구하는 방법은 1350에서 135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빼볼게요. 1의 자리끼리 0에서 5를 뺄 수 없으니까 받아내림을 한다고 했을 때 10에서 5를 빼면 5가 되겠고 4에서 3을 빼면 1, 그 다음에 3에서 1을 빼면 2, 1 그대로 내려와서 1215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x의 값 우리 찾아냈죠? 1215가 답이 되겠어요.